원의 방정식입니다. 원의 방정식은 정의 먼저 볼까요? 중심이 a, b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a인 원의 방정식을 이렇게 쓰는데, 원의 방정식의 정의는 뭐냐면 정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가 일정한 점의 자취를 원이라 부르고 그 원을 방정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뜻이냐면 우리 보통 일반적으로 원 이렇게 하나 그려놓고 이 원은 중심이 여기 있다고 생각했을 때 중심의 좌표를 a, b라고 잡아주고요. 원 위의 점의 좌표를 x, y라고 잡고 요 길이가 반지름 r이죠. 얘를 갖다 반지름 r로 표현을 해주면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해주면 루트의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을 해줬을 때 이 결과가 반지름 r이다 라고 써주면 되죠. 양변을 제곱해주면 되니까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equal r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원의 정의에 해당하는 등식을 만들었을 때 그걸 제곱해서 정의한 이 식이 원의 방정식이다 라고 얘기해주면 됩니다. 뭐 당연히 중심이 0,0이면 ab 대신 0, 0 대입해주면 되니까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있겠죠. 한번 해볼까요? 중심이 이거이고 점이 1,6을 지난다 그랬으니까 이 두 점 사이 거리를 구하면 그게 결국 반지름 r이 되겠죠. 반지름 r은 루트에다가 뒤에서 빼주면 25, 뒤에서 빼주면 9, 그래서 두 개를 더해주면은 얼마가 됩니까? 루트 34가 되겠죠. 따라서 중심좌표가 저거라고 했으니까 x 플러스 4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3의 제곱은 equal r제곱 34 이렇게 써주면 됩니다. 쉽죠? 두 번째는 지름의 양끝점을 a, b로 한다고 했으니까 a, b의 중점을 구해주게 되면 <clears throat> 두 개를 더해서 2로 나누면 되니까 2가 되고 2,2가 되는데 이 중점을 구하면 이게 원의 중심이 될 거고요. 두 점 사이 거리 구해주면 반지름 r이 되겠죠. 그래서 반지름 r을 구하면 루트에 제곱하면 4고 제곱하면 1이니까 루트 5가 나오네요. 따라서 원의 방정식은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 갖다 쓰고 r제곱 갖다 붙이면 되니까 5 이렇게 써주면 되죠. 간단하죠? 중심이 여기 위에 있고 앞에서도 했지만 중심이 여기 위에 있다라는 건 중심의 x좌표를 t로 잡아주면 y좌표는 3t-5가 된다는 얘기고 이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 중심에서 점까지 거리, 중심에서 점까지의 거리가 서로 어때야 됩니까? 그렇죠. 당연히 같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t-1의 제곱 플러스 거리 구해주면 3t-5에서 마이너스 뺐으니까 마이너스 7의 제곱, 루트는 이제 어차피 양변 제곱할 거라. 그 다음 t-5의 제곱 써주고 플러스 3t-5에서 마이너스 1 뺐으니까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제곱 써주면 되는데 최고차를 보면 t제곱, 9t제곱, t제곱, 9t제곱 다 지워지는 거라 결국 t에 대한 1차 방정식 풀듯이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t의 값을 구해주게 되면 t는 1이 나오죠. 그럼 1을 구해주셔서 대입을 해주면 중심의 좌표가 1, 마이너스 2가 된다는 뜻이거든요.
여기까지 됐죠? 그리고 요 1을 여기에 대입을 해주면 이게 지금 반지름 r제곱을 구한 거니까 따라서 r제곱을 구한다고 생각하면 t 대신에 1을 대입하면 되니까요. 1 대입하면 얘는 어차피 0이고 1 대입하면은 3에 4, 16이네요. 그래서 r제곱은 16이 된다. 뭐 반지름 r은 16이 된다는 뜻인데, 그럼 원의 방정식 구해주게 되면 x-1의 제곱에 y 플러스 2의 제곱 갖다 써주고 r제곱 16 뒤에 받쳐주면 됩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써있는 이 식은 원의 일반형이라고 불러요. 원은 이렇게 생겼잖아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x-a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equal r제곱 이렇게 생겼는데, 얘를 싹 전개를 해주면 x의 제곱 플러스 y의 제곱에다가 그 뒤에 1차식이 따라붙게 되는 거죠. equal 제로 형태로 1차식이 따라붙게 돼서 지금 그 식을 여기다가 이렇게 표현한 겁니다. 이 밑에 있는 공식은 외우지 마시고 그냥 완전제곱 묶어가면서 문제 풀면 되죠. 자, 무슨 뜻이냐면 지금 주어진 식을 완전제곱 묶어준다고 생각하면 이렇게 되겠죠. x-1의 제곱 해주면 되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1의 제곱 완전제곱 묶을 때 1을 하나 더했기 때문에 1을 하나 빼주면 되고, 그 다음 y 플러스 4의 제곱을 써주고 여기서 마이너스 16을 해주면 되겠죠. 그럼 이거에다가 플러스 a가 뒤에 붙어 있거든요. 그럼 이걸 다 옆으로 이항한다고 생각하면 17 마이너스 a가 될 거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반지름 r이 3이라고 했고 이건 반지름 r의 제곱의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 값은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9가 돼야죠. 그럼 a는 얼마구나? 아, a는 8이구나 라고 써주면 되고, 중심 1, b인데 1은 맞았죠? b만 구하면 되겠네요. b는 얼마가 된다? 마이너스 4가 된다 라고 써주면 되겠네요. 중심 좌표가 그거란 얘기니까요. 그 다음 이것이 나타내는 도형이 원이 돼야 된대요. 원을 만족한다라는 건 이렇게 써주면 되죠. x-제곱에 y-b의 제곱, 여기까지 문제가 없는데 이 뒤에 r제곱이 나오죠. r제곱은 반드시 0보다 커야 됩니다. 그쵸? 그래야 원을 만족할 수가 있겠죠. 저기가 반지름 r자리인데 뭐 음수가 되거나 0이 되면 원이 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를 완전제곱 묶어주게 되면 x-1의 제곱에다가 y 플러스 2의 제곱을 갖다 써주고, 여기 마이너스 1, 여기는 마이너스 4가 필요했을 테니까 k 플러스 1과 연산해주면 k 마이너스 4, 옆으로 넘기면 4 마이너스 k가 되겠죠. 이 값이 r제곱짜리인데 아, 네가 0보다 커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럼 k는 4보다 작구나가 답이 됩니다. 뭐 간단하죠. 이렇게 풀어가시면 돼요. 자, 세 점을 지나는 원의 방정식 구할 때 아까 위에 보이네요. 여기다가 세 점을 대입해도 되는데 대입하면 제곱식이 너무 많이 나오죠. 대입해주면. 그래서 이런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던 원의 일반형에 대입을 합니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차식 쓰면 되는데 ax 플러스 by 플러스 c라는 1차식을 써주죠.
그래서 원의 일반형을 암기한 다음에 여기다가 0, 0을 대입하면 0, 0, 0, 0 대입하면 c는 0이라 c가 없어질 거고 2를 대입하면 4 플러스 4 플러스 2a 플러스 2b죠. 얘가 equal 0이 될 거고 마이너스 6을 대입하면 4 플러스 36 마이너스 2a 플러스 6b 얘는 equal 0이 되는 거죠. 그래서 둘을 연립해서 풀어서 a, b를 구해서 대입을 해주면 됩니다. 원의 방정식을 구하라고 했지 중심하고 반지름 r을 구하라는 얘기가 없기 때문에 그대로 두면 돼요. 다음 이제 좌표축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거 무슨 뜻이냐면 지금처럼 그려진, 여기 잠깐 볼게요. 지금처럼 그려진 상황이라면 얘는 x축에 접해 있는 원이 되는 거죠. X축에 접해 있으면 요 길이가 반지름 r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심의 좌표랑 반지름 r이 서로 같아지는 거고 마찬가지가 되죠. 절대값 쳐주면 y축에 접해 있으면 요 길이가 반지름 r이 되는 거고 요 길이가 반지름 r이 됩니다. XY 평면에 XY축에 모두 접해 있는 상황이 되면 요 길이들이 모두 반지름 r이 되는 상황이 되죠. 반씩 반씩 잘라주면 요 길이가 반지름 r, 요 길이가 반지름 r, 반지름 r, 반지름 r, 반지름 r, 반지름 r, 반지름 r, 반지름 r. 그래서 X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은 중심의 좌표가 지금 모양새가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근데 반지름 r은 항상 0보다 크잖아요. 항상 얘는 0보다 크기 때문에 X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의 방정식을 만들 때 x-r의 제곱 플러스 y-r의 제곱은 equal r제곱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면 얘는 r이 0보다 크니까 중심좌표를 r, r로 잡았을 때 얘는 반드시 몇 사분면에 접해 있게 됩니까? 그죠? 1, 4에 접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2, 4나 3, 4나 4, 4에 접해 있는 원을 만들 때는 이렇게 각각의 부호를 반대로 돌려가면서 원을 정의드리면 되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2, 4였다고 생각을 하면 당연히 요 길이와 요 길이가 반지름 r이 될 텐데, 근데 이 길이 같은 경우는 그대로 반지름 r이 되는 게 맞지만 얘는 길이가 반지름 r이지만 왼쪽에 있기 때문에 중심의 좌표는 마이너스 r이 돼야 된다는 뜻입니다. 이따 문제 풀 때 조건 이용해서 정리하면 되니까 그 문제 풀면서 좀 보여드릴게요. 다음 한번 넘겨보죠. 원이 있어요. 원이 있는데 중심이 같고 그랬으니까 중심의 좌표를 구해야겠죠. 그 완전 제곱 묶어주는 수밖에 없으니까 x-5의 제곱 쓰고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을 써주면 마이너스 25 마이너스 4 플러스 20이 됩니다. 계산을 해주면 9가 되는 거라서 이렇게 넘기면 되고, 그럼 따라서 중심의 좌표가 5, 마이너스 2가 되는 원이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그림을 한번 그려보면 5만큼 갔을 때 마이너스 2만큼 내려가서 x축에 접한다고 했으니까 이런 식으로 접해 있어야겠죠. 그럼 요 길이가 반지름 r이겠네요. 그래서 반지름 r은 얼마가 되는구나? 그렇지, 2가 되는구나. 그러면 x-5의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2의 제곱을 갖다 써주고 반지름 r 2니까 일단 4만 붙여주면 되겠습니다.
간단하죠? 자, 그 다음 1,0과 2, 마이너스를 지나고 y축에 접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y축에 접하는 원이니까 이런 식으로 접해 있는 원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럼 이 y축에 접하는 원의 중심의 좌표는 요 길이가 반지름 r이긴 한데 r을 쓰면 항상 양수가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러지 마시고 여기를 이렇게 잡아줬을 때 요 길이가 반지름 r이랑 같은 거니까 중심의 좌표를 a, b로 정의를 내리면 반지름 r을 절대값 b로 생각을 해보자. 절대값 a로 생각을 해보자 라고 쓰면 됩니다. 다시요. 여기를 r로 써서 중심의 좌표를 r, b로 잡으면 r은 0보다 크기 때문에 항상 이쪽에밖에 접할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접하는 원이 양쪽에 두 개 생길 수 있는데, 그래서 그러지 마시고 이걸 a, b로 잡은 다음에 반지름 r을 요 길이가 중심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니까 그럼 절대값 a라고 써주면 되겠죠. 그래서 반지름 r은 절대값 a라고 써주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왼쪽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a가 음수도 가능하죠. 절대값 a라고 써주면 돼요. 그래서 이 원의 방정식을 만들어 가시면 이렇게 되겠네요. x-a의 제곱 플러스 y-b의 제곱은 절대값 a의 제곱인데 어차피 제곱할 거니까 a제곱 갖다 쓰면 되죠. 여기다가 1, 0과 2, 1을 대입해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1, 0을 대입하게 되면, 선생님 이거 좀 지울게요. 여기다가 1, 0을 대입해주게 되면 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0을 대입해야 되죠. 0 대입하면 마이너스 b의 제곱, 얘는 equal a 제곱이 되죠. 그럼 전개를 해주면 1 마이너스 2a 플러스 a의 제곱 플러스 b의 제곱, 얘는 equal a 제곱이 돼서 a 제곱 두 개 지워버리면 따라서 b의 제곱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2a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다시 한번 2 마이너스 1을 대입하게 되면 2 마이너스 a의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 대입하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b의 제곱, 얘는 equal a 제곱이 되죠. 마찬가지로 전개를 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4a 플러스 4가 될 거고 1 플러스 2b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고 여기는 a제곱이 되죠. 또 a제곱 두 개 지워주면 됩니다. 그럼 a제곱 대신에 2a 마이너스 1을 싹 대입하게 되면 이 식은 ab에 대한 1차식을 만들어낼 수 있고, 걔를 b는 equal로 다시 정리해서 대입을 해주게 되면 다시 a에 대한 2차식을 만들어낼 수 있고, 그 2차식을 풀어서 결과를 구해주면 됩니다. 연립하는 과정은 아무래도 좀 불편할 수밖에 없어요. 왔다 갔다 대입을 해줘야 되니까. 이해 가시죠? 오케이. 그래서 a를 두 개를 구해주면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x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을 구할 때는 아까 얘기한 것처럼 원의 방정식이 이렇게 사분면을 잡았을 때 여기 있는지 1, 4 있는지 2, 4 있는지 3, 4 있는지 4, 4 있는지 모르죠. 근데 문제는 뭐냐면 2,4라는 점을 지나려면 이 점을 지나가야 돼요. 그럼 걔는 당연히 이 점의 위치 때문에 1, 4분면에서 접해 있을 수밖에 없으니까 중심의 좌표를 r, r로 잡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다른 하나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r, r인지 r, 마이너스 r인지 이런 식으로 다 구해낼 수 있다는 뜻이죠.
이해 가죠? 오케이. 그래서 이제 원의 방정식을 구해주게 되면 x-r의 제곱 플러스 y-r의 제곱을 써주고 반지름 r의 제곱을 써주면 됩니다. 얘가 2,4를 지난다고 했으니까 2-r의 제곱 플러스 4-r의 제곱은 equal r제곱 갖다 써주면 되고, 전개해주면 r제곱 마이너스 4r 플러스 4가 되고 여기는 r제곱 마이너스 8r 플러스 16이 되겠죠. 얘는 equal r제곱이 돼서 두 개 지워주면 r제곱에 두 개 연산은 마이너스 12r이 되는 거고 두 개 연산은 플러스 20은 equal 0이다 라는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방정식을 풀어서 r 두 개를 구해주면 되죠. 20이니까 인수분해를 해주게 되면, 인수분해를 해주면 얼마가 되죠? 10하고 2가 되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반지름 r이 10일 수도 있고 2일 수도 있다. 그럼 10 한번 대입하고 2 한번 대입해서 두 개의 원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됩니다. 뭐 간단하죠? 원 밖의 점에서 원까지의 거리를 구하라가 문제인데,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원이 이렇게 있어요. 원이 이렇게 있는데 원 밖에 한 점이 있는 거죠. 원 밖에 한 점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랬을 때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해주면, 중심이 여기 있다고 치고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해주게 되면 요 거리가 요 점까지가 가장 짧은 거리가 되는 거죠. 원에서 거리를 구했을 때. 그리고 중심에서 반지름 r을 중심까지의 거리를 구한 후에, 중심까지의 거리를 D라고 놓고 거리를 구한 후에 반지름 r을 더해주면 가장 먼 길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 원 밖의 점에서 원위의 점까지의 거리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하면 일단 원을 완전제곱 묶어볼게요. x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4의 제곱 갖다 쓰고 여기 마이너스 4가 여기 마이너스 16이 나왔을 거고 플러스 10이 하나 더 있으니까 옆으로 넘겨주면 루트 10이 나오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옆으로 넘기면 되니까 얘는 10이 나온다. 반지름은 루트 10이다 라고 써주면 되고, 그러면 중심의 좌표가 얼마냐면 마이너스 2,4가 나왔을 거거든요. 그럼 거리 D를 구하라고 하면 아까 6,2에서 거리를 구하면 되니까 루트에 두 점 거리 구해주면 얼마죠? 8의 제곱이 되겠네요. 8의 제곱이고 플러스 2의 제곱이 오게 됩니다. 64에다가 2 더해주게 되면은 여기는 2루트 17이 나오네요. 그럼 따라서 제일 짧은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그건 2루트 17이라는 거리에서 반지름 r 루트 10을 빼주면 되는 거고요. 가장 긴 길이를 구하라고 하면 2루트 17이라는 거리에서 반지름 r을 더해주면 됩니다. 중심까지의 거리를 이용해서 반지름 r을 빼주고 더하는 방법으로 최대 최소를 구해낼 수가 있는 거죠. 둘을 곱하라고 했으니까 뭐 합차 공식 이용하면 될 겁니다.
마지막 10번 얘기입니다. 10번은 원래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두 정점으로부터 떨어진 거리의 비가 일정한 점의 자취를 아폴로니우스의 원이라고 하는데, 아폴로니우스의 원이 요즘 잘 안 나오니까 아폴로니우스의 원으로 풀어도 되지만 그 아폴로니우스의 원으로 풀지 마시고 그냥 점 P를 가정해서 문제 풀면 돼요. P를 x, y라고 두고 비례식이 있으니까 내항 외항 곱해주면 2배 BP의 길이를 구하면 걔는 AP의 길이가 되겠죠. 그러면 2 갖다 놓고 거리를 구해주죠. BP의 길이를 구하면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으로 x-2의 제곱 플러스 y-2의 제곱을 써주고 루트를 닫아주고, AP의 길이를 구하면 두 점 사이의 거리 루트에다가 x 플러스 1의 제곱 써주고 y 플러스 1의 제곱을 써줍니다. 그 다음 양변을 제곱하는데 2를 4로 쓰는 거 잊지 마시고 여기 전개해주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될 거고, 여기는 y제곱 마이너스 4y 플러스 4가 되겠죠. 여기는 x의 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될 거고, 여기는 y의 제곱 플러스 2y 플러스 1이 될 겁니다. 이 식을 싹 옆으로 넘겨서 정리를 해주면 원의 방정식으로 다시 묶어낼 수 있거든요. 그 묶는 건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해서 자취의 방정식을 구해주면 됩니다. 나타내는 도형이라는 건 자취를 구하라는 거고, P점의 x, y 좌표를 포함한 등식을 만드는 겁니다. 예전에는 부등식 영역이 있어서 부등식도 만들어냈는데 이젠 등식을 만든다를 기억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P의 x, y를 포함한 등식을 만든다. 그래서 그 등식을 만들어서 대입해서 결과를 구해주면 됩니다. 학생들이 원을 많이 어려워하는데 원은 어려운 게 아니고 이제 앞에 있는 공식 잘 외워서 차근차근 정확하게 이해해서 대입만 하면 풀 수 있기 때문에 원 열심히 정리해서 뒤에 있는 연습 문제까지 풀고 잘 안 되거나 이해 안 가는 부분이 있으면 꼭 질문하세요. 원은 지금 못 잡으면 나중에 잡으려면 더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꼭 잘 잡으셔야 됩니다.